안 돼. 두통이 보이. 히말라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서의 아침은 항상 이렇게 일출 시간에 <laughs> 일어나서 일출을 기다리는 것으로 시작이 돼요. 보통 6시 45분쯤 일출이 시작되는데 저기 보이는 마차푸차레가 밝게 빛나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은 밝아질 것 같아요.
어제 식당에 들어왔던 허스키가 아침 산책을 나왔나 봐요.
오늘 아침은 갈릭 수프와 레몬 진저티입니다. 나가 점심에 피자를 먹을 거여서 가볍게 아침을 먹으려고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다이닝 홀. 어제랑 또 다른 자리에 앉아봤습니다.
아침도 먹었으니 오늘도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은 해발 3200m에 위치한 데우랄리까지 올라가게 돼요. 올라갈수록 아침에 봤던 마차푸차레가 점점 가까워지더라고요. 산 넘고 물 건너서 오늘도 길을 떠나봅니다. 점점 원시 밀림 같은 곳을 들어가는데 이곳에는 굉장히 큰 폭포가 있었어요. 배낭을 좀 내려두고 가까이에 가서 봐야겠어요. 소원을 담아서 돌탑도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에스프레소 머신이 있다는 히말라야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카페처럼 생겨서 신기했어요. 머신을 어떻게 여기까지 들고 왔을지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라떼를 주문했어요. 이렇게 라떼 아트도 해주신답니다.
Make cheers.
가이드의 커피가 나오기 전까지 참을 수가 없어서 한 모금 마신 채로 커피 짠 했어요. 그리고 점심으로는 피자를 시켜 먹었어요.
피자를 바라보는 뜨거운 시선.
얇은 도우 피자인데 맛있었답니다.
안 돼.
피자 냄새를 맡고 강아지 친구가 왔어요.
미안. 줄 수가 없어.
히말라야에서부터는 확실히 고도가 높아져서 그런지 쉴 때는 패딩을 입어야 될 정도의 날씨였습니다. 그리고 아이젠도 착용을 해줬어요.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힌쿠 케이브라는 동굴이 나타나요. 해발 3100m에 있는 동굴인데 굉장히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답니다. 여기 동굴 구간을 지나면 산사태가 자주 일어나는 구간을 통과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대기를 하다가 차례로 지나가도록 하고 있고, 조용히 그리고 최대한 신속하게 이 구간을 빠져나가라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비닐로 만들어진 깃발을 이정표 삼아서 후다닥 통과했어요. 실제로 며칠 전에 발생했다고 한 산사태가 일어났던 지역이 바로 이 구간이어서 이렇게 큰 눈덩이들이 많이 남아있다고 했어요. 눈덩이가 너무 크니까 무서워서 빠르게 걷게 되더라고요.
Here is a very big landslide area.
재빠르게 산사태가 발생하는 구간을 다 통과하니 이제야 한숨 돌릴 수 있었어요.
It's good. You can go there.
데우랄리에 도착했습니다. 데우랄리 직전까지 급경사가 이어져서 다리에 힘이 풀렸나 봐요.
데우랄리였습니다.
And Deurali is a 3200 meter.
오늘은 더 이상 걷고 싶지 않은 뒷모습인 것 같아요. 얼른 롯지에 가서 쉬어야겠습니다.
눈이 오고 있어요. 오.
himalaya는 이렇게 오후가 되면은 안개가 끼고 굉장히 흐린 날씨로 변하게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모든 트레킹 일정은 오후 한두 시 전에 마무리를 하는 편이에요. 여기는 제가 배정받은 데우랄리 롯지의 방입니다. 이제는 롯지에 도착하면 하게 되는 루틴이 생겼어요. 여기는 해가 지면 갑자기 추워지기 때문에 해가 떠 있을 때 빠르게 움직여줘야 합니다. 다이닝홀에서 놀다가 언제든 잠에 들 수 있게 침낭을 우선 세팅해줍니다. 롯지 생활 3일차인데 침낭 생활이 꽤나 익숙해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동계 침낭이 부피가 너무 크니까 침낭 패킹이 안 돼서 가이드한테 아침마다 도와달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패킹도 척척 잘하고 세팅하는 시간도 많이 줄었어요. 이제 어느 정도 세팅도 끝났으니 따뜻하게 패딩 바지로 갈아입고 다이닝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방에서 나왔더니 한껏 날씨가 흐려졌어요. 우박도 엄청 크게 내리더라고요.
오늘 저녁은 mixed fried rice랑 우거지 해장국입니다. 좀 뜨거운 물 오면은 여기다가 담아서 먹을 거예요. 너무 추워서 이렇게 플리스에 온열 방사까지 가지고 왔어요. 확실히 고도가 높아지니까 엄청 추운 것 같아요. 오늘 밤 무사히 잘 넘길 수 있겠죠? 든든하게 먹고 잘 견뎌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밤에 그래도 좀 따뜻하게 자긴 했는데 약간의 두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대망의 ABC로 올라가는 날이에요. 정상에 날씨가 맑았으면 좋겠는데 좀 구름기도 있는 것 같고 그래도 잘 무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아침을 먹고 싶은데 배고프네요. <laughs>
아침 메뉴로는 breakfast 세트를 시켰어요. 구름브레드랑 감자, 계란 이렇게 나오는데 계란은 오믈렛도 되고 sunny side up도 됩니다. 그래서 꿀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침을 먹으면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너무 멋지지 않나요?
You can see here white color and it's like a small black. This one is a wild honey.
Oh, so it's delicious?
Yeah.
Good?
Yeah.
Expensive, right?
Yeah.
So how to get honey from there?
Not there is a not. Some people not make the honey there.
<gasps>
Like another place there is just so many like wild honey. The people make.
Oh.
저기 보이는 바위 틈 사이에 야생꿀을 채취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You can see here, here.
근데 야생꿀은 독성이 있어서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섭취하시기 전에 한번 꼭 확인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저기 보이는 다리를 건너게 되면 이제 MBC로 올라가는 길이 시작이 됩니다. MBC 이후부터는 굉장히 숨도 차고 동작을 조금만 빠르게 해도 숨쉬기가 힘들었어요.
오후가 되면서는 날씨가 흐려지더니 눈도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어요. 진짜 이 구간을 걸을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숨도 잘 안 쉬어지고 다리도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올라가도 될까 싶었어요. 이제 ABC 캠프를 나타내는 표지판까지 100걸음도 안 남았는데 정말 이때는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ABC 캠프에 도착하는 장면은 다음 에피소드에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안녕!